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콘텐츠는 이번 선물 주사위 이벤트에 맞춰서 제가 어떤 식으로 이번 이벤트를 보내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사위를 생성하면서 천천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우선 이 덱에서 가장 중요한 축복 필드의 확률은 14%입니다. 이 축복 필드와 연결된 맑은 자리 그리고 흐린 자리의 주사위를 잘 봐주세요. 맑은 곳은 조커를 이용했고 흐린 곳은 균열입니다. 뭐 균열 주사위 많이 나올 필요 없어요. 필드 세팅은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고요. 주 딜러 주사위는 태양과 보조 주사위는 달입니다. 그리고 오늘 덱의 주인공인 선물 주사위까지 총 5개의 주사위를 세팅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정신무장을 하나 시켜드릴게요. 제가 그동안에 수많은 선물 주사위 덱들을 업로드 했었는데 거기에서는 다양한 덱들이 존재합니다. 굉장히 수많은 덱들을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면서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은 태달 덱이에요. 그것도 태달 균 선이죠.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먼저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수많은 덱들을 돌리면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진행했고 한 경기에 뭐 수만 선물 포인트를 받는 경우도 있고 그런 덱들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장시간 한 경기를 뭐 1시간 넘게 1시간 반까지도 진행을 한 경우도 있었고 여러분들도 물론 마찬가지일 거예요. 저처럼 그동안에 고층을 가면서 무조건 이번 경기 단판에 최대한 많은 양의 선물 포인트를 획득을 하자. 그게 목표다. 누구나 그렇게 생각해. 저도 그랬고 그래서 그로 인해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 또 서폿은 그걸로 인한 부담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잘해야 돼. 무조건 고층으로 가야 돼. 시간을 오래 끌어야 돼. 점점 이 이벤트가 변질이 되고 있어요. 잘해야 되는 이벤트가 아니라 시간을 투자하면 잘해지는 이벤트인데 오히려 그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달리해야 돼요. 150라운드까지 갔기 때문에 많은 양의 재화를 얻는 게 아니라 그 150라운드까지 가는 시간 때문에 얻는 거죠. 그러니까 150라운드까지 갔다는 걸 목표로 삼지 말고 여러분들이 접속해 있는 시간대로 확인을 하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만약에 150라운드까지 1시간 반이 걸렸어. 근데 뭐 70라운드씩 두 번 해서 140라운드 동안 뭐 1시간 반이 걸렸어. 결국은 얻을 수 있는 이 선물 주사위의 재화는 거의 비슷해요. 그렇게 큰 폭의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 약간의 미세한 차이는 빌드업 하면서 뭐 눈금이 낮았을 때의 뭐 선물 주사위가 획득할 수 있는 양의 차이 그 정도일 뿐이지 그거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굳이 고층으로 막 가려고 이번 경기에 폭발적으로 많은 양의 선물 주사위를 얻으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재미를 위해서 또는 뭐 유튜버라서 뭐 유튜버가 이렇게 뭐 어그로성 좀 굉장히 많은 양의 단판에 선물 재화를 획득했다 뭐 이런 걸 썸네일로 빡 받기 위해 가지고 그런 수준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저 같은 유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편안하게 지금처럼 경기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고 돌고 돌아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태달균 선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이 태달균 선은요, 거기에 축복필드 맑은 칸에 조커까지 사용을 했어요. 자리 배치가 상당히 쉽습니다. 자리를 배치를 함으로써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없고요. 또 반대로 서포트 입장에서는 그냥 뭐 굳이 올칠성을 만들 필요 없어요. 말씀드렸잖아요. 시간 대비 효율이기 때문에, 시간과 비례하는 선물 재화를 획득하기 때문에 그냥 틱틱 날려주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번 이벤트 동안에 이 덱을 밀고 있습니다. 가장 간편하고 또 12달이신 분들, 11달도 상관이 없어요. 말씀드렸지만 라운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플레이하는 시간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달의 클래스 여부는 그렇게 큰 폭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여러분들이 염두를 하셔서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다. 태달, 균, 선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장점이 있어요. 일단 가장 앞쪽에, 그러니까 입구와 가장 가까운 쪽에 달과 태양과 균열만 붙이면 돼요. 이건 정말 그냥 초심자분들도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 앞서 이야기했죠. 축복필드 맑은 칸의 조커이기 때문이에요. 거기에 14%를 사용했기 때문에 뭐 뽑다 보면은 어쨌든 균열은 나오게 되어 있고, 또 균열을 앞쪽으로 밀어넣고 초당 디펜스를 올리면서 라운드를 클리어해 나가면 굉장히 많은 양의 선물 재화를 얻을 수 있다. 자, 굉장히 좋습니다. 이 덱 여러분들 꼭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편해야 돼요. 그냥 복잡할 필요가 없어. 이 이벤트는 어차피 노가다고 장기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만큼 2주라는 시간 동안에 넉넉한 시간을 이 개발자들이 우리에게 선사를 했고, 또 그걸 편안하게 저희는 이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 스트레스 받고 게임하지 말라. 이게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이 지금 30웨이브까지 올라왔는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덱으로 과연 얼마나 많은 양의 선물 재화를 획득할 수 있을까? 자, 77웨이브입니다. 첫 보스 슬라임, 뒷보스 나이트 스킬을 맞았어요. 재수가 없었습니다. 원래는 뒷보스가 나이트라고 하더라도 앞보스가 슬라임일 때 스킬을 맞지 않는 경우가 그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데, 이거는 어떤 뭐 특정 딜량의 차이인 것 같아요. 크리가 터지는 뭐 양일 수도 있고 분명히 안 맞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스킬을 맞으면서 복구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트 스킬을 맞으면서 오히려 딜량은 훨씬 더 늘어났어요. 이 상태로 계속해서 고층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시간 대비 더 많은 양의 선물 재화를 획득할 수 있겠죠. 복구는 거의 완료. 오늘 영상 길지 않을 겁니다. 81 웨이브로 왔습니다. 서폿에서 전이를 보내는 타이밍을 주목해주세요. 거의 전이가 잡힐 때쯤에 다시 생성을 하고 또 다시 전이를 보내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계속 계속 끌면서 오늘 이 경기는 총 1시간 21분 동안 진행이 됐는데요. 원래는 고층으로 갈 생각이었으면 더 갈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왜 그러지 못했는지 오늘 이 영상의 마지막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얘기했죠? 고층으로 올라가는 거 중요하지 않다. 어차피 이 선물 주사위 재화는 시간 대비 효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자, 서폿이 시간 끄는 부분을 보여드렸으니까 다음 스킬을 맞는 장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77 웨이브 앞보스 슬라임 뒷보스 나이트일 때 스킬을 맞았죠? 이번에는 딜량을 확보하면서 스킬을 맞지 않았어요. 95 웨이브 무난하게 통과를 했고요. 그리고 109 웨이브 첫 번째 보스 처리하고 나이트 뒷보스 스킬을 맞습니다. 복구하는 것도 전혀 어렵지 않아요. 여기서 약간 고민을 했어요. 딜량을 확보하기로 합니다. 머리를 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7태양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4달. 잠시 고민하고 있다가 자, 태양 활성화. 이렇게 모든 딜량을 충당했어요. 이게 이번 경기에서 가장 좋은 딜량을 보여주고 있는 필드입니다. 뭐 물론 균열 주사위가 빠지기는 했지만 전혀 나쁘지 않았어요. 이 상태로 계속 계속 고층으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많은 분들께서 뒷보스 스킬을 이렇게 맞게 되면 복구하는데 상당히 난감해 하시더라고요. 전혀 걱정할 거 없고 시간 충분하니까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생각하면서 복구를 하면 좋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딜량을 보이고 있는 필드를 완성했고 여기에 선물 주사위의 구성까지 나쁘지 않았어요. 이 상태로 계속 가길 바랬습니다. 124 웨이브 이렇게 통과를 하게 됩니다. 127 웨이브에서 레온 스킬을 맞습니다. 서포트분이 상당히 잘해주셨어요. 우리 새싹님인데 너무나 노련하게 잘 대처를 해주시면서 필드를 복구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복제 주사위는 전설이에요. 저건 정말 전설급 최고의 주사위입니다. 급이에요. 전설 주사위가 아닙니다. 그리고 어느덧 131 웨이브가 되었습니다. 첫 보스 슬라임 뒷보스 나이트 스킬을 맞았어요. 또 역시 복구를 해주면 되겠죠. 복구하는 거 전혀 어렵지 않아요. 최소한의 딜량 확보하고 어디까지나 선물 주사위 덱이기 때문에 선물을 필드에 도배를 시켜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달의 클래스가 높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올라오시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만큼 올라오는 시간이나 저 라운드에서 놀고 있는 시간이나 획득하는 선물 주사위의 차이는 그렇게 큰 폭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영상은 재미로 시청해 주시고, 뭐 저도 어차피 유튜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고층으로 갈 수 있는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콘텐츠로 잡은 거지, 실제로 저는 어제 새벽에도 그랬고, 이렇게 뭐 마음 맞는 분들하고 하면 좋지만 그냥 저는 공개 채팅방에서 모집해가지고 해요. 모르는 분들하고 이 협동전을 진행합니다. 그만큼 저처럼 부담 없이 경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41 웨이브 나이트 스킬을 맞아요. 계속해서 복구하면서 올라갑니다. 자, 활성화 제대로 시켜서 달의 효과를 잘 받게끔 필드를 구축했고요. 뭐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레온 맞으면 눈금 복구하고, 또 나이트 맞으면 태양 달 활성화 복구하고, 이런 식으로 서로 서폿과 저의 그런 상승 효과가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협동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레온 스킬을 맞게 됩니다. 거의 오뚜기처럼 마치 불사조처럼 계속해서 살아나고 있어요. 거의 무적이라고 생각이 드는 콤비입니다. 굉장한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때 여러분들, 이때 띠롱 휴대폰 배터리가 꺼졌습니다. 지금 이거는 라이브 방송 중이었는데 정말 답답했습니다. 접속을 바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충전기를 꼽아서 바로 접속을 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라이브 스트리밍 중이기 때문에 충전기랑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요. 컴퓨터랑 연결되어 있는 회선 때문에 재충전을 할 수도 없는 상황. 결국은 완전히 휴대폰을 충전시키고 다시 접속을 했습니다. 이게 약 한 2시간 정도 지난 후일 거예요. 어쨌든 모두 완충을 시키고 접속을 해서 이때 기대를 하고 있었죠. 과연 얼마의 재화를 획득했을까? 아무리 그래도 한 수만 정도 선물 주사위 포인트를 얻지 않았을까 생각하면서 로그인을 했고, 자, 접속하자마자 카드 상자를 받습니다. 제가 없을 때 몇 웨이브까지 갔는지 확인을 했어요. 153라운드까지 <laughs> 올라갔네요. 딜러가 튕겼는데도 꽤 높은 라운드까지 도달을 했어요. 굉장한 저력입니다. 우리 새싹님 고생 너무 많으셨고, 오늘 중요한 선물 조각은 쉣!
나 이거 내 눈을 의심했잖아. 선물 조각이 그대로예요. 이거 버그인 것 같은데? 1시간 20분 동안 생쇼를 했는데 보유 선물 조각이 그대로야. 바로 이전 협동전 시작하기 전에 13,916이었는데 동일하게 보유 선물 조각을 갖고 있습니다.